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 기술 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전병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변압기의 부하 특성과 냉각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좋은 변압기라고 하면은 어떤 변압기일까요? 이 전압을 안정적으로 출력시켜주는 변압기가 좋은 변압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변압기의 수명의 절대적인 요인이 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변압기가 열받지 않고 편안하게 일을 하는 것이 변압기 수명과 또 절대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 즉 변압기에서는 두 가지, 즉 전기가 어떻게 하면 더 안정적으로 공급될 것인가, 두 번째는 열을 어떻게 방산시켜서 열받지 않고 일을 잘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게 됩니다. 최근에 컴퓨터 같은 걸 보게 되니까 이 제가 어렸을 때 사용하던 컴퓨터와는 다르게 냉각에 대해서 아주 많이 강조되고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 저는 어렸을 때 사용했던 컴퓨터를 생각해 보게 되면은 그냥 파워에 냉각팬 하나 정도 있게 되는데, 지금은 씨피유의 용량도 커지게 되다 보니까 씨피유에도 냉각팬이 있게 되고, 그래픽카드에도 막 한두 개가 있게 되고, 그 다음에 이 컴퓨터 본체에도 한 개만 아니라 뭐 앞뒤로 막 여러 개가 있게 되는, 또 어떤 분들은 막 이렇게 튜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수냉식 이런 걸로 해서 냉각을 시키기도 하죠. 역시 반도체 소자들은 그렇게 냉각이 중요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저 앞에서 설명했던 것처럼 우리가 부성저항 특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 오히려 저항이 낮아지게 돼서, 저항이 낮아지게 되면 전류가 더 급격하게 흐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특히 반도체 소자로 되어 있는 것들은 우리가 냉각을 아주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변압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냉각을 어떻게 신경 쓰는지 이번 학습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변압기의 부하 특성과 냉각입니다. 자, 여기 변압기에 전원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출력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 변압기는 제가 트랜스포머이기 때문에 티알이라고 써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에 부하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부하의 전류를 흘려보내게 되는데 정격과 그 다음에 무부하의 차이가 별로 없어야 되겠죠. 그래서 저 앞에서 우리가 전압 변동률이라고 하는 것은 정격 전압분의 무부하 전압 빼기 정격. 자, 이렇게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전압 변동률이라고 배웠습니다. 정격이 백 볼트인데 만약에 무부하가 백십이다. 그러면은 백분의 백십 빼기 백 해서 백분의 십 해서 십 퍼센트 이렇게 놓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전압 변동률을 설명하게 될 때 이렇게 정격분의 무부하 빼기 정격으로도 설명할 수 있는데, 이 변압기가 가지고 있는 내부적인 특성, 우리가 퍼센트 저항 강하라고 하는 것과 퍼센트 리액턴스 강하라고 하는 것으로서도 그 비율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라고 하게 되냐면요. 이걸 우리가 백분율 전압 강하라고 하게 되는데, 여기 어떤 전원을 공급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저항이 있고 여기 리액턴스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내가 만약에 백 볼트만큼의 전원을 공급하게 되었는데 저항에서 만약에 오 퍼센트만큼의 전압을 깎아 먹었다. 리액턴스에서 만약에 삼 퍼센트만큼의 전압을 깎아 먹었다라고 하게 되면 이거를 우리가 퍼센트 저항 강하라고 하고요. 이걸 우리가 퍼센트 리액턴스 강하라고 합니다. 이거를 알게 되면은 또 백분율 전압 강하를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그 식은 이렇게 돼요. 백분율 전압 강하의 식은, 자, P 코사인 세타 플러스 Q 사인 세타 이렇게 계산합니다. 아, 이게 뭐예요? P가 뭐냐면요, 이게 퍼센트 저항 강하를 P라고 하고요. Q는요, 퍼센트 리액턴스 강하를 Q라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 퍼센트, 삼 퍼센트다 그러면 여기가 오가 들어가는 거고 여기에 삼이 들어가는 거예요. 코사인 세타 이거는 뭐죠? 이거는 맞아요. 역률이 되는 거죠. 사인 세타는요, 역률의 이제 반대급부가 되는 겁니다. 이 코사인이 영 점 팔이면요, 사인은 영 점 육이고 코사인이 영 점 육이면 사인은 영 점 팔입니다. 왜냐하면요, 아, 삼각함수식에서 우리가 코사인 제곱 세타는 플러스 그리고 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 점 육이면 여기 영 점 팔, 영 점 팔이면 영 점 육, 여기가 영이면 여기가 일, 여기가 일이면 여기가 영, 영이 되는 거죠. 요것도 우리가 한번 이렇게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변압기의 우리가 변동률, 전압 변동률까지 보게 되었는데, 어, 만약에 우리가 변압기에 이상이 있게 됐다. 그러면 이상을 어떻게 검출할 수 있을까요? 이상을 검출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브호홀츠 계전기가 있고, 또 하나는 비율 차동 계전기, 또 하나는 차동 계전기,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브호홀츠 계전기라고 하는 것은요, 변압기 내부에 있는 이 변압기 유가 과열되게 되었을 때 그것을 계측하는 기계적 이상을 검출하는 기구입니다. 기계적 이상을 검출하게 돼요. 비율 차동 계전기는, 변압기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죠? 몇 대 몇 이게 계속 존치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 변압기가 일 대 십이면은 죽을 때까지 얘는 일 대 십을 계속 견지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갑자기 일 대 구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뭔가 이상한 거죠. 그렇죠? 변압기가 고장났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비율이 차이가 나면은 동작한다라고 해서 비율 차동 계전기입니다. 이거는 전기적 이상을 검출하게 되죠. 역시 여기도 전기적 이상을 검출하게 됩니다. 이상 검출은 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로 놓을 수 있고, 브호홀츠계전기의 설치 위치가 어디냐라고 이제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브호홀츠계전기의 설치 위치 물어보게 되면은 이렇게 주 탱크와 conservator라고 하는 것을 연결하는 파이프 사이에다가 설치한다. 이렇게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거기 이제 다음 페이지 이제 보시게 되면은 변압기의 온도 상승과 냉각이라고 되어 있어요. 변압기가 이제 계속 우리가 관찰해야 될 게 온도 상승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철저한 대비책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이 마치 컴퓨터 본체에 쿨러가 여러 개 들어있는 것처럼. 그럼 변압기의 온도 상승에 대해서 어떤 기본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느냐 하면은, 자, 이렇게 변압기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우리가 여러분 가정에서 사용하는 이런 소형 변압기는 별도의 냉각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은 워낙 소형이기 때문에 그냥 자연 냉각 방식을 채용하면 돼요. 그런데 이제 변압기의 용량이 조금 더 커지게 되면 이제 골치가 아파지게 되죠. 예를 들어 저기 전주 위에 있는 주상 변압기만 하더라도 이렇게 변압기에 철심과 코일이 있게 되면은 이거를 이제 패키징을 합니다. 이렇게 케이스에다가 넣게 되는 거죠. 그때 이 케이스의 재료는 주로 이제 철이 되겠죠. 또 원통형도 있지만 일종의 한쪽에는 주름 철판처럼, 주름치마처럼 이렇게 철판을 주름지게 만들어서 열 방산이 쉽게 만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팩에다가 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기름을 넣게 됩니다. 기름. 여기서 들어가는 기름은 이제 막 불나는 기름이 아니에요. 이 기름은 우리가 변압기유라고 하는 기름, 즉 전기는 안 통하는 절연유를 넣게 됩니다. 왜 기름을 넣을까요? 왜 기름을 넣게 되냐면은 이 변압기의 철심과 그 다음에 권선에서 만든 열을 쉽게 이 외부에 있는 외함에 전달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액체를 넣게 되는 거죠. 마치 맞아요. 냉각수 쓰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열을 쉽게 전달하려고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변압기유를 외부에다 넣게 되면은 이제 이 철판에서 이렇게 열이 밖으로 방산이 되겠죠. 왜 열이 계속 있으면 안 됩니까? 열이 많게 되면은요, 이 변압기 안에 있는 철심과 권선의 수명에 아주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변압기 위에 뚜껑을 이제 딱 닫아줘야 되는데, 문제는 뚜껑을 완전히 딱 밀폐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까? 여름철 같은 때에 이 부피가 팽창하게 되면 펑 하고 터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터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구멍을 좀 뚫어줍니다. 구멍을 뚫으면 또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느냐? 공기 중에 수분이, 습기가 많게 되면은 이게 이 안으로 들어가서 변압기 유의 상태가 안 좋아져요. 그 변압기 유의 상태가 안 좋아지는 걸 우리가 변압기 유가 열화된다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열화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중간에 외부 공기와 쉽게 만나지 못하도록 하는 그 장치를 집어넣게 되는데 그 장치를 무엇이라고 하느냐? 이걸 우리가 conservator라고 합니다. 음, 예를 들어 우리가 여러분 그 욕, 그 뭐죠? 세면대 같은 거 보게 되면은 파이프가 어떻게 설치되어 있습니까? 한번 이렇게 트랩처럼 해서 한번 이렇게 꺾여 있지 않습니까? 왜 그래요? 항상 여기에 물이 남아있게 돼서 여기서 냄새가 올라오지 못하도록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비슷한 원리로 바깥에서에 있는 공기와 내부의 공기가 만나지 않도록 하게 되는 장치가 바로 conservator입니다. 여기 있는 브호홀츠계전기가 바로 콘서 주 탱크와 conservator 요 사이 여기다가 설치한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밖에다가는 우리가 호흡 장치라고 해서 breather라고 하는 것을 설치하게 됩니다. 여기에는 동그란 투명, 불투명 알갱이들이 막 들어가 있는데 이것의 이름은 무엇이냐? 실리카겔입니다. 공기 중에 있는 습기를 여기서 한번 검, 저기 뭐야, 줄여주는 거예요. 실리, 실리카겔이 뭐에 사용하는 겁니까? 여러분, 김 같은 거 드시면 김에 이 하얀 봉지 안에 들어있는 거, 불투명한 거, 동글동글한 거 있잖아요. 그거 먹으면 안 되는 거, 그쵸? 그게 바로 뭐예요? 흡습제죠. 공기 중에 수분을 우리가 이렇게 먹게 되어서 김이 눅눅해지는 것을 방지하게 되는 거죠. 역시 그런 것들이 여기 들어가 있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시험 문제에서는 뭐가 나오느냐? 이 변압기유의, 변압기유가 어떤 애들이어야 되는 변압기유의 구비 조건에 대해서 계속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빈도가 너무 높아요. 별 세 개를 여러분이 여기서 딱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교재에다가 별 세 개를 체크해 주십시오. 자, 첫 번째, 변압기유는 어떤 조건을 가지고 있어야 되느냐? 절연 내력입니다. 절연 내력이 클 것, 커야 됩니다. 이 당연히 절연이 잘 돼야 되겠죠. 절연이 안 되게 되면은 전기가 어떻게 되겠어요? 통하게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절연 내력이 커야 됩니다. 뭐가 크고 뭐가 작아야 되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인화점이에요. 인화점. 불이 붙는 온도에 인화점은 높아야 좋은 걸까요? 작아야, 낮아야 좋은 걸까요? 인화점은 낮게 되면은요, 쉽게 불이 붙는 거죠. 인화점이 삼십 도면은요, 그러면은 공기 중에서 여름에 불 붙을 수 있죠. 인화점은 높아야 되는 거예요. 백 도, 이백 도 그래야지 좀처럼 쉽게 불이 붙지 않겠죠. 인화점은 높아야 됩니다. 다음에요, 응고점. 굳는 온도는 높아야 좋은 걸까요? 낮아야 좋은 걸까요? 응고점은 어는 점 같은 건데 낮아야 좋은 거죠. 막 영하 삼십 도, 막 영하 사십 도 이래야지 웬만하면 굳지 않게 되는 거죠. 응고점이 만약에 영하 일 도라고 하게 되면 겨울철에 그냥 여기 있는 거 절연유 딱딱하게 다 굳어버릴 거 아닙니까? 그쵸? 응고점은 낮아야 좋은 겁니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응고점. 그 다음에 다음에 화학적인 영향을 받지 않고 침전물 같은 게 생기지 않고, 그 다음에 또 좋은 거 점도.
점도라고 하는 거는 점성도예요. 끈적이는 정도. 점도가 어떻게 됩니까? 낮아야 되고, 비열, 열을 전달하는 그 크기가 비열이 커야 됩니다. 자, 높고 낮은 건 요거 한번 정리가 잘 되어 있어야 됩니다. 변압기유가 이렇게 사용하게 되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전기 뽑을 때 어떻게 되느냐? 일 차 측이 보통 전압이 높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사용하는 변압기들은 주, 대부분 강압기예요. 전압을 낮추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을 이렇게 전기를 뽑게 되는 거고, 이 케이스에서 바로 뽑게 되면 또 위험하게 되니까 어떻게 하게 됩니까? 여기에다가 이렇게 동그란 애자 장치들, 뿔 같은 거를 이렇게 설치를 하게 되죠. 그래서 그 안으로 전선을 넣어서 이렇게 빼게 됩니다. 자, 이런 장치들은 우리가 무엇이라고 하게 될까요? 이런 거를 우리가 부싱이라고 하게 됩니다. 부싱은 변압기유가 열화되는 것과는 상관없어요. 절연 때문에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됩니다. 이게 변압기의 기본적인 구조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변압기에 여기서 콘서베이터와 흡수호흡기가 이제 그림에 또 나타나게 되어 있고, 거기 표를 보시게 되면은 변압기의 냉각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건식 잔행식. 그냥 집에서 여러분들이 쓰는 거, 그냥 자연적으로 냉각되는 게 건식 잔행식입니다. 건식 풍냉식은 바람을 통풍시켜서 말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 있는 컴퓨터가 대, 대부분 이렇게 건식 풍냉식이죠. 다음에 유입 잔행식은요, 기름 넣은 다음에 스스로 돌게 돼서 대류하면서 발산시키는 거. 이게 유입 잔행식. 유입 수냉식은요, 기름 넣은 다음에 물을 넣어서 순환시키는 방법. 유입 풍냉식은요, 기름 넣은 다음에 팬을 돌려서 우리가 냉각시키는 거. 그 다음에 송유 풍냉식은요, 기름 넣은 다음에 그 기름을 돌리는 거예요. 강제로 순환시켜서. 용량이 제일 큰 것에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보호계전기 나와 있게 됩니다. 차동계전기, 비율 차동계전기, 그 다음에 기계적 이상을 검출하는 거는 브호홀츠계전기 이렇게 있게 됩니다. 자, 이것만 알면은 이제 문제 하나 맞출 수 있어요. 하나가 뭐예요? 많이 나올 때는 여기서 두 문제 나오게 됩니다. 일 번 변압기의 백분율 저항 강하가 이 퍼센트, 백분율 리액턴스 강하가 삼 퍼센트일 때 부하역률이 팔십 퍼센트라면 변압기의 전압 변동률은 어떻게 되는가? 자, 첫 번째 전압 변동률은 이렇게 합니다. P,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플러스 Q 다음에 사인 세타. 자, 여기에서 P가 퍼센트 저항 강하라고 했어요. 퍼센트 저항 강하 이 퍼센트고요. 코사인 세타 역률이 영 점 팔이래요. 플러스 퍼센트 리액턴스 강하는 삼 퍼센트고 그 다음에 사인 세타는 영 점 육이에요. 코사인이 영 점 팔이면 사인이 영 점 육이에요. 계산하게 되면 팔, 이 하게 되면 일 점 육 플러스 육, 삼 하게 되면 일 점 팔 하면 삼 점 사 퍼센트가 되겠네요. 답은 삼 번 삼 점 사 퍼센트. 이 번 단상 변압기에 있어서 부하 역률이 팔십 퍼센트인 지상 역률에서 전압 변동률이 사이고 부하 역률이 백 퍼센트에서 전압 변동률이 삼 퍼센트라고 한다. 자, 이 변압기의 퍼센트 리액턴스는 약 몇 퍼센트인가 물어보고 있어요. 자, 부하 역률이 백 퍼센트에서 전압 변동률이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것부터 한번 계산해 보죠. 전압 변동률이 백 퍼센트에서 그러니까 코사인 세타가 일일 때에서 어, 부하 전압 변동률이 삼 퍼센트라고 이야기를 하게 돼요. 전압 변동률이 삼 퍼센트예요. 언제? 역률이 일일 때, 코사인 세타가 일일 때, 플러스 Q하고 사인 세타는 그럼 영이니까 여기는 볼 것 없이. 그러면은 퍼센트 저항 강하가 얼마라는 얘기입니까? 삼 퍼센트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때 전압 변동률은 어떻게 계산하게 돼요? 역률이 팔십 퍼센트일 때는 어떻게 됩니까? 삼 곱하기 영 점 팔 플러스 Q 값은 모르는 거예요. Q 값 곱하기 영 점 육 했더니 전압 변동률이 지금 사 퍼센트라고 하네요. 여기가 사. 그럼 여기가 얼마냐? 이거 물어보는 거죠. 계산하게 되면 얼마일까요? 여기서. 얼마 넣어야지 여기가 사가 나올까요? 삼, 팔에 이 점 사 나오게 되면 일 점 육 나오게 되는 거. 여기 일 점 육 나오게 되면 이 점 칠 집어넣게 되면 되겠네요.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이건 어려운 문제네요. 좀 일 번에 비해서 훨씬 어려워요. 삼 번 변압기에서 퍼센트 저항 강하가 삼 퍼센트, 리액턴스 강하가 사 퍼센트일 때 역률이 영 점 팔일 때 전압 변동률은 어떻게 되는가? 자, 이거 계산합니다. 그대로 삼 퍼센트 곱하기 영 점 팔 플러스 사 퍼센트 곱하기 영 점 육 하게 되면은 팔, 삼, 이십사, 육, 사, 이십사 하게 되면은 사 점 팔 퍼센트 되겠네요. 답은 삼 번이죠. 사 번 전압 변동률은 어떻게 되는가? 정격분의 무부하 빼기 정격. 답은 일 번이 되죠. 오 번 어떤 단상 변압기의 이 차 무부하 전압이 이백사십 볼트이고 정격 부하 시에 이 차 단자 전압이 이백삼십 볼트이다. 전압 변동률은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고 싶다. 정격분의 무부하 빼기 정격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게 되죠. 지금 정격이 얼마라고 했습니까? 정격이 이백삼십이고 무부하가 이백사십이니까 이백삼십 분의 여기 이백사십 빼기 이백삼십 하게 되면 십 이렇게 계산할 수 있네요. 답은 사 점 삼오 퍼센트가 되겠네요. 육 번 다음 중 괄호 속에 들어갈 알맞은 내용은 무엇이냐? 유입 변압기에 많이 사용되는 목면, 명주, 종이 등 절연재료를 사용하는 것으로서 내열 등급은 이거는 A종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A종은 백오 도씨까지 버틸 수 있습니다. E종은 백이십 도까지 버틸 수 있고요. 답은 이 번이 됩니다. 칠 번 변압기에 사용하는 절연유의 성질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절연 내력 커야 되죠. 인화점 높아야 되죠. 그런데 삼 번에 점도는 끈적이는 정도는 어때요? 물엿처럼 막 끈적이면 될까요? 아니요. 물처럼 자연스러워야 됩니다. 점도는 작아야 돼요. 답은 삼 번입니다. 팔 번 변압기 유가 구비해야 할 조건으로 맞는 것은 무엇인가? 삼 번에 인화점이 높고 응고점이 낮을 것? 인화점이 높아야 돼요? 응고점 낮아야 돼요? 맞아요? 맞죠? 네. 인화점 높고 응고점 낮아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얘기할 땐 여러분 소신 있게 대답하셔야 되는 거예요. 답 구 번 변압기유의 구비 조건으로 옳은 것은 무엇인가? 일 번에 절연 내력이 클 것. 맞습니까? 절연 내력이 커야 돼요? 맞죠? 절연 내력 커야 돼요. 이 번에 인화점은요, 높아야 되고, 삼 번에 응고점은 낮아야 되고, 사 번에 비열은 커야 되는 거예요. 십 번 변압기 유로 쓰이는 절연유에 요구되는 성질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일 번에 점도가 클 것 이렇게 돼 있어요. 점도가 커야 됩니까? 아니죠. 점도는 끈적이는 정도라고 했어요. 작아야 되는 겁니다. 십일 번 변압기 유의 열화 방지와 관계가 가장 먼 것은 무엇인가? Breather, Conservator, 그 다음에 불활성질소 다 맞는데 부싱, 이거는 변압기 유가 상태가 안 좋아지는 열화와 관계가 없어요. 이거는 무엇과 관계가 있습니까? 그냥 절연과 관계가 있는 겁니다. 십이 번 변압기 유의 열화에 따른 영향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사 번에 공기 중 수분의 흡수, 이게 열화에 따른 영향이 아니라 이거는 원인이 되는 거죠. 열화가 되는 원인이 되는 거죠. 열화가 되면은 일 번 침식작용이 일어나고 이 번 절연 내력이 감소하게 되고 삼 번 냉각 효과도 감소하게 되는 겁니다. 십삼 번 유입 변압기에 기름을 사용하는 목적이 아닌 것은, 여기 왜 기름 사용하게 되나요? 열 방산을 좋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냉각을 좋게 하기 위해서, 절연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런 거죠. 사 번에 효율을 좋게 하기 위해서 관계없어요. 효율 좋게 하려면요, 손실을 줄여야 된다고요. 손실을 줄이려면 히스테리시손과 와류손 이런 거 줄여야 되는 거죠. 십사 번 변압기 유의 열화 방지를 위해서 사용하는 장치는 무엇입니까? Conservator죠. Conservator. 이 공기 중에 수분이 들어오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것. 십오 번 브호홀츠계전기 설치 위치로 가장 적당한 것. 변압기 주탱크와 conservator 사이에 설치하게 됩니다. 십육 번 절연유를 충만시킨 외함 내에 변압기를 수용하고, 자, 오일의 대류 작용에 의해서 오일 넣었으니까 일단 유입 들어가야 돼요. 아, 보기 다 유입 들어가네요. 철심 및 권선에 발생한 열을 외함에 전달해서 외함의 방산이나 대류에 의해서 그냥 자기 스스로 방산되는 거, 잔행식이죠. 유입 잔행식이 됩니다. 답은 사 번이 되죠. 십칠 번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주상변압기의 냉각 방식은 무엇인가? 주상변압기에 있는 거, 이 전주 위에 있는 거, 이건 기름 넣고 스스로 냉각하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유입 잔행식을 사용합니다. 답 사 번이 되죠. 십팔 번 브호홀츠계전기로 보호되는 기기는 뭐예요? 변압기가 브호홀츠계전기로 보호되죠. 십구 번 발전기 권선의 층간 단락 보호에 가장 적합한 계전기, 전기적 이상이 있을 때 검출하는 계전기, 이걸 우리가 차동 계전기라고 하게 됩니다. 차동 계전기, 비율 차동 계전기, 브호홀츠계전기 세 개 중에 하나가 들어가면 답일 확률이 높고, 세 개 중에서 세 개를 놓고 다른 게 하나 들어가게 되면 다른 게 하나가 답일 확률이 높아요. 이십 번 고장 시에 불평형 차 전류가 평형 전류의 어떤 비율, 어떤 비율 이상으로 되었을 때 차 전류가 동작하는 거, 비율 차동 계전기가 되겠죠. 답은 사 번입니다. 이십일 번 변압기 동기기 등의 층간 단락 등의 내부 고장 보호에 사용하는 계전기는 차동 계전기입니다. 이십이 번 용량이 작은 변압기의 단락 보호용으로 주 보호 방식으로 사용되는 거, 과전류 계전 방식이 답이 됩니다. 이십삼 번 전력용 변압기의 내부 고장 보호에 사용되는 계전기, 내부 고장 전기적 이상을 검출하는 거, 차동 보호 계전기입니다. 아니, 차동 계전기입니다. 답은 이 번. 이십사 번 변압기의 내부 고장 발생 시 고압, 고저압 측에 설치한 씨티 이 차 측의 억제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차가 동그라미, 차가 일정 비율 이상 되었을 때 비율의 동그라미, 동작하는 보호 계전기, 동작의 동그라미, 비율 차동 계전기죠. 비율의 차이가 생겼을 때 동작하는 계전기. 답은 이 번이 해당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변압기의 부하 특성과 냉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우리 뒤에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